야, 우리 매니저 이제 단독 이제 카메라 봤네. 오. 의상 좀 신경 썼어.
그러니까 아까 대표님이
네, 슬레이트 한 번만 쳐주세요. 예.
깔끔해.
절대 하나 둘 셋 이런 거 없어요. 그냥 치는 거지.
자, 하나, 둘, 셋.
자, 알고보면 좋은사람 알.
고.
네? <laughs> 이번에는 우리 대표님이 한번 해볼까?
아, 저는 자꾸 시키지 마요 그런 거.
요즘에 약간 요즘 댓글 받는 게 좀 좋던데?
난 그냥 내 본연의 모습만 지키고 그냥 시키지 마요.
아니, 이제 나중에 보면 요걸로 이제 우리 매니저 뜰 것 같아.
아, 그런 얘기도 하지 마시고.
알고보면 좋은 매니저 뭐 이런 걸로 이제.
원래 좋은 사람인데.
의상 봐봐. 의상 지금 조금 이제 깔끔해지고 있잖아 갑자기.
의상 신경 좀 썼어. 아까 오면서 뭐라는 줄 알아? 형 이거 선글라스 끼고 나갈까요? 이러면.
하시죠.
자, R.
고. 에, 보.
아, 둘이 하세요 왜?
아, 이거 뭐 이렇게 순차적으로 돌아가는 거였어요?
그거 아니었어?
까먹었어요 형 혹시?
뭐 369도 아니고.
R.
고.
알고보면 좋은 배우 뭐 지대한입니다.
아, 그거였어? 아, 그거였구나.
이거 설명하는 거 있었잖아요.
너무 오랜만에 나와가지고 다시.
자, R.
알고보면 좋은사람, 좋은 배우, 좋은 매니저 지대한입니다.
배우.
반갑습니다.
자, 어차피 뭐 저희가 진행하려고 모인 자리가 아니라서 지금 컨텐츠 업로드 되고 있는데 반응이 좋습니다. 구독자 계속 오르시고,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뭐 조회수 뭐 그래도 한 2년 지나면 뭐 빵빵해지겠죠.
열심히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동안에 또 우리 배우님께서 계속 작품을 하실 거고 하니까 소수는 떨어지지 않습니다. 맞죠?
네, 네, 그럼요.
네네, 맞아요. 우리 배우님 첫 출연작 파워 킹.
저 괴물 있지, 저 괴물. 저 오른쪽에 저기 큰 총 들고 있는 괴물.
이거.
저게 나야.
몬스터면 나쁜 역할인 거예요?
괴물이지, 우주에서 온 괴물이지.
파워킹이 어떤 내용인지 한번 간략하게 조금 얘기해 주시죠.
헤비메탈 그룹이지 저게.
대박스.
<laughs> 메탈리카 아니에요, 메탈리카?
저게 외계에서 외계 공주님을 이제 그 외계인들이 막 쫓아와.
와, 진짜 분장 진짜.
그 외계 공주님이 이제 지구에 떨어졌는데 심형래 영구를 만나. 영구를 만나서 영구가 이제 그 공주님을 구해주는 거야. 그래갖고 영구가 이제 한 번씩 파워킹으로 변신을 해.
네.
그래갖고 저 파워킹은 진짜 액션 잘하는 이제 그때 그 후배 중에 진태라는 배우가 있었는데 정말 태권도 선수 출신이고 정말 잘하는.
그렇죠.
그러니까 가면 뒤집어 쓰고 이제 막 악당 물리치는 내용이고, 나는 그 공주를 쫓아다니는 괴물 몬스터 중에 한 명이야. 그 정식으로 연기자라고 이제 내가 간 게 아마 파워킹인 거지 저게.
어떤 대사들이 있었어요? <laughs> 아, 말이 아니었네?
외계인이니까.
그러면 가장 똑바로 연기한 사람은 영구밖에 없는 거야?
그것도 다 애드립이지, 애드립.
영구 아니 공주님은 누구?
멘트 대사 제대로 했는 사람이? 공주님.
결국 애드립이야, 애드립.
그때 그 공주님은 그때 당시에 김지미 선생님 조카분이 이제 되게 이뻤는데 지금 나이가 아유 시집 갔겠다 이제.
그것도.
아, 결국 애드립이래.
그때부터 애드립이 는 거예요. 이게. 그게 이제 고착화된 거죠, 점점.
그 뒤로 그러면 뜰만도 하잖아요. 역할이 있으니까 어느 정도 또 그렇게 계속 올 수도 있고.
아니, 못 알아보니까 아까 봤잖아. 누군지 알아, 캐스팅을. 못 알아보는데.
그렇지.
예.
알아봤으면 또 휘대에서 부르진 않았겠지. 그렇게 해서.
저러고 이제 오션 보러 가야 되는데 알아보려면은.
그리고 저 때만 해도 그 내가 어렸잖아.
음.
어리고 연기를 내가 정식으로 배우고 그런 게 없잖아. 그러니까 내가 눈동냥으로 선배님 잘하는 거 흉내내고 이렇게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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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왔지. 내가 그때 동대 연극영화과나 중대 연극영화과나 서울예전이나 이런 데 갔다 왔으면 그 연기를 내가 막 했으면 됐지. 그때 안 뜬 게 다행이야.
음.
그때 지금 떠갖고 뭐 이제 한물간 배우 되면 뭐하냐. 이제 지금도 앞으로 갈 길이 구말린데 나는.
음.
맞아.
아, 역시 성격은 뭐 인류 탑이셔. <laughs> 정말로 이렇게 뭐 정리하는 능력도 짝 이제 뭐 우리 대표님만 좀 갑갑하신가 봐.
그럼.
성격은 헐리우드 배우죠. 이미 진출했지 뭐.
<laughs> 진출했지 이미.
그 다음에 몬스터 괴물 중에 한 명이 더 있어. 그 친구는 지금은 우리나라에서 되게 유명한 무술 감독님이야. 배재일이라고.
어.
지금 내 드라마 루갈 나오잖아. 그 루갈 팀 액션 팀이 있어.
응.
그 액션 팀에 이제 그때 다 팀원들이었고 팀장이고 지금 다 무술 감독들이 됐지.
심지어 코엑스 개봉작이라고 엄청.
희경이 형. 그렇죠. 코엑스에 그냥 포스터가 그냥 이만한데 내 얼굴 그냥 그래갖고 아유 나 진짜.
그때 기분으로는 저렇게 포스터에 얼굴 밝혔으면 이제 나는 이제 성공했다 이런 느낌 아니에요?
근데 누군지 못 알아보니까 저렇게
아니 그런 생각은 안 들었지.
<laughs> 그러니까 누군지 모르겠는데.
누군지 어떻게 알아 저걸.
그 외계인이 이제 외계 오토바이 타고 막 그 쉥쉥쉥쉥쉥 날아다니는 거 있잖아. 그건 요즘 뭐 이제 그 CG로 다 하잖아.
예.
이때까지 한 작품 중에 가장 크게 박혀있네.
그때는
얼굴은.
나 얘기 좀 하자.
못 알아보니까 그렇지.
그때는 와이어 있지. 와이어로 그 모형을 막 잡아 당기면 샥 가고 막 그런 거 직접 다 수동으로 다 했던 거거든.
예. 와, 눈빛만 살아있다 형 봐봐요. 몬스터에 눈만 형 눈 같아. 그죠?
파워킹. 어쨌든
어.
외계인이 아니고 원숭이 같지 않아요? 약간 오랑우탄 같.
원숭이 원숭이.
아니, 아니.
외계에서 왔으니까. 파워킹의 인기는 어땠어요?
파워킹이 흥행이 될, 내가 알기로 흥행이 좀 된 게 뭐냐면 심형래 감독님의 인기가 워낙 많아가지고 그러니까 심형래 감독님이 영화 나오면 영구없다 이거잖아. 이걸로 그냥 그걸로 먹고 가는 거야.
어마무시하게 벌었지.
심형래 감독님 때문에 그래도 된 작품이구나 저게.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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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95년도 작품인데 그때 당시에 제작비가 20억짜리.
음, 그렇지. 완전 블록버스터지.
와, SF 새 장을 여는.
그 우리나라의 영화가 특수효과, 특수분장의 원조라고 보면 돼. 그 앞전에는 뭐 우레메 시리즈로 자꾸 이제 특수분장, 특수효과인데 그 모든 기술을 집대성한 작품, 파워킹. 어. 그 지금 우리나라 이제 특수분장에 지금 뭐 최고를 달리는 분들, 그다음 특수효과 이런 분들이 다 저기에 이제 그때 그 스텝 그 특수분장, 특수효과 하시는 분들 다 제자들이고 후배들이고 그렇게 착착착착 퍼져나갔지. 그다음 특수효과는 그때 지금 대한민국 최고 특수효과가 데몰리션 팀이라고 있거든. 그 데몰리션 팀이 아마 이제 저기서 이제 우레메부터 착착착착 해갖고 이제 기술과 노하우를 쌓아가지고 이제
네네네네. 근데 우레메도 영화 아니었습니까?
우레메도 영화였지. 그때 당시만 해도 내가 그 16mm 에로 영화 얘기를 했잖아.
네.
그때가 16mm 에로 영화라는 장르가 있었고 어린이 영화 심형래 영구 시리즈, 그 우레메 시리즈가 또 그때 돈을 많이 벌 때가 있었다고.
네. 네.
그러니까 그 스턴트맨들, 그 액션 배우들이 이제 그런 이제 그 우레메 시리즈로 이제 밥벌이를 하던 시절이었고.
네. 그걸로 집안을 탄탄히 쌓아서 파워킹이라는 엄청난 또 영화가 생겨나는 거네요.
그때는 이제 심형래 감독님께서 이제 영구 아트무비라는 영화사를 설립을 해서 이제 대한민국 특수 효과, 특수 분장 이런 거를 이제 한번 개척을 해보자.
음.
그래서 이제 SF 영화를 한번 만들어 보자라는 이제 취지로 만드셨고, 나는 그때 이제 그 공수부대 제대해가지고 배우를 하고 싶어서 오디션이라는 오디션 보면 뭐 내가 실력이 돼 뭐가 돼 맨날 떨어지는 거지.
네.
그때 이제 우리 공수부대 선배님 중에 스턴트 무술 액션계를 평정하신 선배님이 계셔. 정사용 이제 스턴트맨 대장님인데, 정사용, 그 형님 밑에서 내가 이제 그 팀에 들어갔었지.
정사용. 네. 딴 생각했어요.
왜 웃어, 왜 웃어?
이상한 생각. 아,
정사용, 정사 생각했지 너.
아니에요.
요즘 많이 외롭나 보다.
와 진짜 돌아가신 이제 우리 정사용 대장님은 우리 군대 선배님이시고, 그때 스턴트라는 액션 개념을 이제 막 만드셔서 그때 이제 그 팀에 내가 팀 일원이었던 거지. 그래서 이제 아니 원사님, 저는 배우가 되고 싶습니다. 액션 배우가 되고 싶진 않고 실력도 없고 어쨌든 외둔동 좀만 키워주십시오 그랬던 거지.
네.
그래서 이제 그 팀에서 내가 이제 막둥이로 시작을 한 거야.
그럼 이게 먼저 아닙니까? 쉿, 이거 에로 영화 이게 먼저입니까?
저 다음이지. 저 다음.
이거 다음이에요? 파워킹 다음이야 그게?
시즌.
그니까 그걸 살렸네 진짜.
와.
시즌 저 다음이고.
어린이 하다가
어린이 영화에서 에로로 넘어가겠어? <laughs> 아, 속은 거니까 쉿은.
그렇지. 시선 사기당한 거고. 그때 그 팀에 이제 지금 대한민국 최고의 무술감독 전설들이 저기 다 있는 거지.
네. 네.
무술감독 신재명, 뭐 그다음에 두홍이 형, 뭐 다 그분들이 이제 다 이제 그 파릇파릇할 때고, 우리 대장님이 이제 그 사고로 돌아가셨어.
네.
자동차 뒤집어지는 사고로 돌아가시고 내가 이제 사실 왕따였어. 그 팀에서. 왕따라는 게 나는 정통 액션 배우를 갈 게 아니라 계속 연극한다 그러고 배우 한다 그러니까 이제 사실 이제 어울리질 못했지. 그리고 이제 우리 팀에 김영규라고 또 이제 그 액션계 또 잘 나가시는 무술 감독님이 계셨어.
네.
그 무술 감독님이 심형래 감독이랑 이제 파워킹이라는 영화를 준비하는데 너는 액션 실력도 안 되고 그 스턴트 시켜봐야 뭐 할 것도 없고 너는 이제 배우를 그렇게 하고 싶어 하니 몬스터 역할인데 할 수 있겠냐 그러더라고. 몬스터가 뭐예요? 괴물 새끼야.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제 나는 무조건 열심히 하면 대답은 잘해 항상. 그래갖고 이제 얼굴 특수분장 이제 그 쫙 한 거지. 괴물 분장 하고.
아, 그냥 나가도 됐을 텐데 특수분장을 왜 하셨지?
외계에서 왔으니까.
아, 그렇길로.
외계에서 이제 지구를 침략하기 위해서 그 외계 공주님을 막 이제 잡아갖고 막 어떻게 하려고 하는 그런 건데 이제 특수분장하고 이제 어쨌든 연기를 해야 돼.
예. 예.
뭐 이런 거. 그런 게 이제 하는데 정말 슬픈 스토리는 뭐냐면 내일 크랭크인인데 그날 그 전날 우리 형님이 돌아가셨어.
친형님이?
친형님이 사고로 돌아가신 거야.
예, 예.
그래갖고 이제 첫날 촬영인데 우리 형님 돌아가셨던 얘기 듣고 이제 심형래 감독이 이제 3일장 하라고 이제 빼주신 거지. 그리고 이제 형님은 이제 내가 이제 맨날 배우 한답시고 그때 동가속 서가속 뭐 여기저기 그냥 얹혀 살고 막 진짜 택도 아닌 배우 한다고 한숨만 푹푹 쉬다가 돌아가신 거야. 내가 배우가 되는 걸 보지도 못하고. 그러면 특수분장을 딱 했는데 한 번씩 형 생각하면 눈물이 날 거 아니야. 눈물 줄줄줄 흐르면 분장이 다 떨어져. 그때 실리콘으로 막.
음,
그러면 영경 무술 감독님인데 또 이렇게 액션이 또 위험하고 그러기 때문에 잡생각하면 다친단 말이야.
음, 음,
야, 이 야, 그것 똑바로 그거 뭐 이래. 그러면 그때 액션 되게 좀 이렇게 군기가 셌거든. 근데 씨, 내가 뭐 슬픈 거 어떻게 해. 그럼 너들너들하면 또 특수분장 한다고 또 막 붙이고 막 그런, 눈물 없이 못 든다는 그런 얘기야.
음, 음,
정말 그때 당시 힘들었던 게 이런 거 있어. 우리 형님 돌아가셔서 슬프기는 한데 또 내가 또 프로의 마음을 가지고 연기는 해야 되잖아.
음.
연기를 했어. 근데 그 이제 특수 총을 또 제작을 해. 그거 하나 만드는데 엄청난 돈이 들어간다는 거야. 이거 들고 막 액션 해야 되잖아. 그러면 이제 또 정의로운 편에서 나한테 막 괴물들이니까 총 쏘고 막 그럴 거야. 총 맞으면 막 건물이 뛰어 떨어지고 막 다시 살아나고 막 그러는 거야. 한 5층, 6층 높이인가? 거기서 이제 주인공이 총 쏘면 내가 막 맞고 건물로 막 떨어지는 연기를 해야 되는 거야.
5층, 6층 맞아요? 이런 건 솔직하게 얘기해야 돼요. 거짓말하면 안 돼요.
4층, 4층. 아이씨. 어쨌든 기억이 좀 가물가물해. 5, 6층이라고 해주면 안 되냐 임마?
아, 이런 거 검증한단 말이에요. 나중에 이게 다 주작, 이런 게 주작 방송이에요. 이렇게 하면 안 돼요.
기억이 좀 가물가물해서 내 기억으로는 5층 같은데 뭐 4층이라고 할게요.
거기서 떨어지는 연기를 했어야 됐다고요?
떨어지는 거 총 맞으면 으악 하고 그걸 이제 웃기만 한다 그러거든. 으악 하고 이제 이만한 총을 들고 4층에서 떨어져야 돼. 근데 요즘은 장비가 워낙 좋아서 매트리스를 쫙 깔고 이제 안전 장비를 다 한단 말이야. 그때 당시 이제 스턴트나 액션이 얼마나 어설펐냐면 그때 라면 박스 있잖아. 라면 박스를 얼기설기 그냥 이렇게 해놓고 거기서 떨어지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그때 당시 스턴트맨 하셨던 그 선배님들은 지금 온몸에 지금 골병 들어서 많이 힘드실 거야 아마. 지금 나도 지금 온몸이 쑤셔 비만 오면. 지금 밖에 비 오지?
그 어린이 영화 스턴트 하셔가지고.
그럼 나만 다친 게 아니야. 그때 한번 스턴트 하면 다 다치는 거야. 근데 나 같은 경우는 너 아, 새끼 흐름을 끊네 또.
아니,
가만히 있는데 왜 그래요 또?
한숨을 왜 쉬냐?
뭐 하는 짓이야? 야, 이 의자 소리야 이거 의자 소리.
타이밍이 됐어. 한숨 나올 때가.
어쨌든 그래갖고 이제 그 기억 나는 게 이 총을 떨어지긴 멋있게 떨어져야 되고 총도 안 다쳐야 돼. 그게 연기하는 것보다 더 어려워. 잘해라. 잘할 수 있겠냐? 예! 이랬는데 보통 번지점프나 뭐 이렇게 공수부대에서 낙하산 타고 그러면 안전이 확실하거든.
네.
낙하산 안 펴질 염려도 없고 그냥 죽지 않는다는, 안 다친다는 보장이 되기 때문에 과감하게 할 수 있는데 이거는 까딱 잘못하면은 병신이 되거나 다치고 그런 위험을 반반을 하는 거야. 근데 너 사실 내가 겁이 많아.
그건 맞지.
아, 오늘 흐름 자주 끊네.
겁 많고 눈물 많고. 내 앞에서 몇 번 울었어요. 내가 얘기를 안 해서 그렇지.
조용히 좀 해 임마 좀. 그래가지고 으악 하려고 그러는데 아, 불안한 거야. 아! 하면 야! 그러니까 이제 그 무술 감독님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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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도 못하냐! 그러고 막 그러니 그 이제 심형래 감독님은 이제 딱 보고 분위기 이상해. 그래. 아이, 죽게 아니면 까무러치기. 근데 그게 내가 다치는 거는 다쳐도 된다 이거야. 총만 안 부러뜨리라는 거지. 어? 그래갖고 총빵 막 으악 하고 그냥 떨어졌어. 그 라면 박스에. 근데 가운데 탁 떨어지면 사실 안 다쳐. 근데 좀 불안하긴 해. 근데 총을 또 감싸고 떨어지면서 그 얼기설기 쌓아놓은 그 라면 박스 옆에 콕 떨어진 거야. 그걸 어깨가 어? 어깨 부러지는 소리가 들렸어. 들렸는데 딱 보니까 총도 같이 똑 부러져 있더라고.
어.
그래 울었잖아 나 그래갖고. 에이씨 내 야, 이 그거 똑바로 못하냐 우리 내가 잘하려고 그랬는데 막 이러니까. 근데 이제 나 심형래 감독님이 야 괜찮냐 안 다쳤냐 그러는데 이게 어깨가 이 쇄골이 나간 것 같더라고. 근데 괜찮습니다. 예. 근데 총 부러졌다고 <laughs> 그러면서 총을 제작을 또 해야 되는 거야. 본드로 붙이고 막 그런데 거기서 내가 그 무술감독 형님한테 개의 쌍욕을 들어먹고 그러다 내가 여러 촬영 딱 끝나고 소주 한잔 사주면서 마 내가 너 미워해서 그런 거 아니지? 알지? 알죠. 그래. 너는 액션하고는 안 맞는 것 같아. 너 배우나 열심히 해라. 알겠습니다.
그래서 바로 슛으로 바로.
그때부터 이제 알지. 쉬도 조금 더 가는 건데 그때부터 나는 이제 아 액션에는 내가 소질이 없구나. 겁도 많고. 그래서 이제 주구장창 이제 대학로 가서 이제 연극 보고 또 공부하고 그런 일이 있었지. 근데 파워킹이 그래도 어쨌든 내가 처음부터 끝까지 나와. 어쨌든 괴물이지만.
우리 대표님은 대한 형님 지금이라도 또 어린이 세트 연기에 도전한다고 하면 <laughs>
네. 동심 파괴죠. 그건 아니지. 그건 아니지. 그거는 진짜 그건 하면 안 돼요. 큰일 나는 거예요. 그거는 죄 짓는 거예요.
큰일까지 납니까?
죄 짓는 거라고?
그건 구속감이에요. 그건 하면 안 돼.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예요.
내가 막 어린이 그 부산 국제 어린이 청소년영화제 집행위원인데, 어?
집행위원이랑 출연하는 거랑 뭐가 달라요?
내가 그럼 어린이 동심을 파괴하는 걸 지금 하고 있는 거야?
아니, 그게 아니라 이런 류의 영화에 나오면 안 된다고요.
뭐 우리 대표님께서 앞으로 대한 형 갈 방향에 대해서 조금 정리를 좀 해주시죠. 이렇게 살아온 인생 또 어떤 영화를 했으면 좋겠고.
영화보다는 이제 뭐 드라마에 조금 더 중점을 두고, 드라마보다는 시트콤.
아,
시트콤 꼭 한번, 예.
시트콤.
왜냐면 코믹 연기를 정말 잘하는데 그걸 보여줄 기회가 너무 없어요.
어,
시트콤이 지금 별로 없지만 곧 생길 거거든요.
음,
어떻게든 시트콤 하게 할 거예요.
어떻게든 섭외 딱 들어가게 해서.
예.
안 해.
이게 가끔 제가 집 앞에 이제 모시러 가다 보면 추리닝 입고 머리 이렇게 안 감아가지고 이렇게 쪼그라가 담배 필 때 있거든요.
어,
그거 보면 아 진짜 감독님이 그거 보면 바로 캐스팅인데 오디션 없이.
어,
그런 거 보고 있으면 정말 옆집 동네 편안한 아저씨 그런 역할 있잖아요.
어,
백수 집에서 놀면서 맨날 이렇게 할 거 없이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역할들.
어, 음, 본연의 모습으로.
예.
어.
그래요.
이 깡패 역할은 안 어울려요, 실질적으로.
그지? 워낙 착해가지고 내가 진짜 깡패 건달 역할 진짜 안 어울려.
예, 안 어울려요.
내가 하면서도 야 나같이 착하고 마음씨 고운 애가 이런 역할 하면 참 안 어울리는데. 죄송합니다.
형님, 근데 지금 오늘 비도 오고 이러는데 기분 상태가 약간 하이톤이에요?
나는 비만 오면 그렇게 돼.
왜 그럴지 모르겠어. 비만 오면 살짝 up돼. 막걸리, 야, 막걸리 한 잔씩 딱 먹고 이렇게 딱.
그리고 우리 대표님도 성실해지셨어. 저번보다. 저번에는 계속 핸드폰 보고 땅 보고 있고.
이제 의식하는 거야, 이제. 이제 유튜브 내가 댓글 좀 보니까 거기 이제 누군지 모르지만 하여튼 그 팬이 한 분 계셨어. 아, 매니저님 너무 귀여워요 뭐 이러는데 의식하는 것 같아요. 의상이 달라졌잖아, 의상이.
그건 아니고 이제 좀 내가 모니터를 해봤는데 너무 성의 없어 보이더라고.
그러니까.
내가 내 스스로 좀 많이 반성을 했어요. 아, 촬영을 할 때만큼이라도
아니야, 넌 성의 없을 때가 재밌어. 그냥 그대로 해. 중간에 끼어들지 말고.
똑같이 해요?
그래.
알겠어요.
알고보면 좋은사람.